안녕하세요. 매일 저녁 다섯 시 자전거 이야기로 찾아오는 LSR 젠하입니다. 오늘은 총 칠십 킬로미터의 riding을 하는 어, 초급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평지만 어, 있는 평지 코스를 현재 달려나가고 있고요. 오늘 어, 하루 종일 칠십 킬로미터 내내 선두를 달려주었던 어, 디티맨과 픽시맨 두 라이더의 뒷모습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어, 더욱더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초급 riding의 리딩을 도맡아 주시면서 어, 달리고 싶을 텐데도 불구하고 속도를 최대한 맞춰주면서 함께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삼십삼의 속도는 아주 편안한 속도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픽시맨은 상당히 cadence 위주의 riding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어, 그리고, 어, 티티를 타고 있는, 어, 캐논데일의 슈퍼 식스, 어, 최상급 티티를 타고 있는 라이더분께서는 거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토크 위주의 rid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고, 지금 현재도 삼십육의 속도를 함께 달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아주 빠른 cadence, 어떤 사람은 토크 위주의 cadence를, cadence를 보이면서 같은 속도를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둘은 특별히 그런 것들 cadence를 의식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경험이 있는 라이더 두 분이고요. 경력이 어, 기본적으로 삼 년 이상이 되는 경력을 갖고 있고 아주 빠른 속도로 달리는 대회에도 참석하셨던 멤버인 인 만큼 지금도 본인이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본인이 가장 주, 좋아하는 cadence 위주로 현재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사실 cadence가 뭐 높은 게 중요하냐 낮은 게 중요하냐 그런 것들은 솔직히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라이더분께서는 어, 일전에, 어, 엠티비 대회에서 우승 경험도 있는 그런 라이더분 중에 한 명이고, 지금은 시합을 뛰고 있지는 않지만 티티로 전향을 해서 최근에 이쪽 구간에서 상당히, 어, 즐겁게 달리고 있는, 어, 티티를 타고 있는 라이더의 뒷모습을 주로 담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어, 매우 높지는 않은 cadence, 대략 한 팔십에서 구십오 정도 사이의 cadence를 사용하고 있는 라이더분과 구십오에서 백오 정도 사이의 cadence를 쓰고 있는 왼쪽 캐, 어, 캐니언을 타고 있는 라이더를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서면은 구길이 나옵니다. 이제는 조금 노면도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새로 뚫린 길은 아니다 보니까 노면도 그렇게 좋지는 않고, 그리고 up down이 상당히 있는, 어, 낙타등 코스를 달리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그룹에 함께 할 수 있게 속도를 지금 다시 잠시 낮춰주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고 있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초급 riding, 좀 천천히 달리는 riding을 하는 만큼 어, 서로가 배려를 하면서 앞에서 속도를 너무나 올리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고, 아마 중간에 좀 달리다 보면은 오픈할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 오픈 구간에서는 또 상당히 빠른 속도로 잠시 달릴 모습들도 당기게 될 텐데요. 그럴 때는 과연 티티를 타는 라이더분은 이런 로드 그룹에서 함께 달릴 때 어떻게 달려나가는지를 보는 것이 이 영상의 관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역시나 <clears throat> 현재 평지 구간을 아직은 빠르지 않게 뒷그룹이 정렬을 제대로 할 수 있게끔 속도를 잡아주면서 달려나가고 있는 최선두의 리딩을 하고 있는 두 선수를 보고 있고요. 왼쪽에 캐년, 캐년에 새롭게 도색을 마친 픽시맨은 아주 높은 cadence를 아주 선호하는 모습을 누가 보더라도 확인할 수 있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분홍색 바람막이를 입고 있는 티티맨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바람의 저항이 조금 덜하고 평지에서 빠른 속도를 항속하는데 훨씬 유리한 티티 자전거를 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고요. 역시나 티티 자전거를 타는 라이더분께서는 상당히 낮은 포지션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이 바로 뒤에서 촬영하고 있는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왼쪽에 있는 라이더의 어, 상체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높은데 반해서 오른쪽에 있는 피, 지금 티티맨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엉덩이에 가려서 상체의 어깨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죠. 아주 안쪽으로 말아 올, 말아서 바람의 저항을 최대한 적게 하면서 달리는 게 바로 티티 자전거의 어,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로드보다도 훨씬 낮은 포지션을 통해서 바람의 영향을 덜 받고, 그럼으로써 바람을 가르면서 빠른 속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나가는데 용이한, 용이한 거기에 특화된 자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약 오르막 구간을 현재 올라가고 있고요. 이 구간이 상대적으로 어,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타고 온 상황에서 나오는 만큼 아주 짧기는 하지만 조금 라이더분이라든지 어, 경험이 많지 않은 라이더분들에겐 조금 힘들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오르막 이후에는 보통의 riding이라면은 그룹이 찢어지면 앞으로 그냥 달려나가겠지만은 저희들은 초급 riding이기 때문에 다시 뒷그룹에서 정렬을 할 수 있도록 속도를 맞춰 나갑니다. 아직은 오픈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맞춰서 어, 내리막 구간에서 현재 오르막을 마치고 내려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cadence도 확 줄여나가면서 앞 그룹에게 전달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뒷그룹이 이렇게 따라가지 않으면 앞 그룹에서도 바로바로 확인을 통해서 속도를 올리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나 정렬을 하고 나서는 다시 달려나갈 겁니다. 역시나 떨어졌던 라이더분들께서 한 명, 두 명 현재 붙어 나가고 있고요. 이날은 총 일곱 명의 라이더가 함께 달렸습니다. 함께 달렸고 지금 바로 왼쪽에 있는 라이더는 어 이제 어 시즌을 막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체력적으로는 조금 힘겨울 수 있는 라이더가 함께 현재 하고 있고요. 이제 왼쪽으로 넘어가면 목포로 어 진입합니다. 목포로 진입하면서 다시 또 낙타 구간들이 산적해 있는 조금은 힘든 코스를 날아갈 거고요. 이 구간에서 아마 이 방금 전 낙타 등에서 힘겹게 조금 떨어졌던 라이더분들께서는 더욱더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나오는 낙타 uphill 구간이 현재 왔고요. 저는 제일 뒤쪽에 있으면서 음, 아마도 흐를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는 라이더 바로 뒤에서 아마도 어, 상황을 파악해서 밀어주던지 아니면 제가 갖다 붙이던지를 하기 위해 제일 뒤에 지금 자리 잡고 있고요. 역시나 조금 힘겹다 보니까 자전거가 많이 좌우로 흔들리고 있는 라이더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역시나 그룹에서 조금 떨어졌지만 여기는 상당히 짧습니다. 짧기 때문에 여기만 조금 지나가면은 훨씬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그럴 곳이고요. 역시나 최선두에서는 픽시맨과 어, 티티를 타는 티티맨 두 분이 리딩을 또 맡아주시고 있습니다. 세 명의 라이더는 이 정도 속도라든지 이 정도 고강도 음, 짧은 uphill 정도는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라이더이기 때문에 아마 다음번 나오는 낙타 구간에서도 크게 걱정이 안 될 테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런 구간들마다 떨어지고 있는 지금 라파 질렛을 입고 있는 S워크 타막을 타고 있는 라이더분께서는 다음번에서는 아마도 완전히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이 지나고 난 뒤로는 더욱더 빠른 속도로 달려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나면은 멀어질 수 있는 구간이고, 역시나 오픈 구간을 지나고 나면은 저희들은 다시 또 그룹을 정렬해서 함께 riding을 할 예정입니다. 역시나 제일 앞에는 아까침 픽시를, 아, 티티를 타고 있던 티티맨이 이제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아주 약 오르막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삼십삼 이상으로 속도를 올려 나가고 있고요. 이제 픽시맨이 그룹의 사이를 끼워놓고 저는 이 구간에서 상황을 지켜보다가 앞 그룹을 붙이든지 뒷그룹들을 정렬해서 가는 역할을 맡을 겁니다.
역시나 빠른 속도로 현재 약 오르막 구간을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아까 전에 약 오르막 구간에서 한번 떨어졌었던 적이 있는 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회복을 하는데 충분한 시간이 예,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이 구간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이 구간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간이 떨어지고 나면은 밀어서 붙여줄지 아니면 천천히 가는 것을 택할지를 한번 물어보고 어, riding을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조금만 더 가보면 될 텐데 다시 약 내리막 지나고 나서 다시 이 오르막, 약 오르막 구간, 낙타등 구간이 또 진입할 겁니다. 이 구간에서 역시나 힘겨움을 토로하면서 뒷배를 살펴보죠. 그룹에서 떨어지고 있는 라이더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역시나 누적 오르막이 올수록 얼마나 힘들어질 수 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